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합집합은 집합족 X에 속하는 원소로 등장한 요 집합들의 뭘 내면 된다? 그렇죠. 에이 원하고 이제 에이 투하고 에이 오의 합집합을 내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에이 일하고 에이 이하고 에이 오의 합집합이니까 일이, 일이 일단 있죠. 그렇죠? 자, 이가 가능하죠. 그렇죠? 자, 삼은 없고 사가 가능하죠. 그리고 오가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육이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팔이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십이 들어있고 그리고 십오가 들어있으니까. 자, 합집합이라는 것은 여기나 여기나 여기에 어디라도 한 군데라도 속하는 모든 원소를 다 모아놓은 거니까 결국 요놈은 일, 이, 사, 오, 육, 팔, 십, 십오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렇죠? 요 결과가 되는데, 그럼 요놈의 의미는 뭐라고요? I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 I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 X에 뭘 얘기한다? 그렇죠. 합집합을 얘기한다. 요 놈을 첨수 집합으로 봤을 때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게 또, 자, 문제가 많이 있죠. 우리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연습하는 의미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자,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 이제 그 첨수 집합이 달라졌죠. 그죠? 자, 세 번째는, 자, 이제 J를, 집합 J를 첨수 집합을 했을, 해서 만든 집합족의 교집합을 구하라겠고, 자, 사 번은 J를 첨수, 그쵸, 집합, 첨수 집합 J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의 뭘 구하라겠다? 합집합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첨수 집합이 이렇게 J였을 때에, 자, J가 구체적으로 이하고 삼하고 사니까 요 놈의 의미는 집합족 X의 이제 그 원소가 에이 이하고 에이 삼하고 에이 오가 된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에이 이와 A의 삼하고 A의, 그렇죠. 아, 사. 사죠. 이, 삼, 사니까 에이 이하고 에이 삼하고 에이 사죠. 자, 요 에이 사의 뭘 낸다? 교집합을 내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에이 이하고 에이 삼하고 에이 사의 교집합인데, 자, 사라고 하는 원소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여기는 없으니까 사가 안 되고, 자, 팔, 팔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여기에 팔이 없죠. 그러니까 요 집합하고 요 집합하고 요 집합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집합 원소는 없기 때문에 요 놈의 교집합은 뭐가 된다? 공집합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사 번은 뭘 구하라 그랬죠? 자, 요 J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 X의 뭘 구하라? 합집합을 구하라. 이 말은 이제 그 집합족의 원소가 에이 이하고 A의 삼하고, 그쵸? 자, A의 사가 있는데 요 원소로 등장한 요 집합들을 뭘 내라? 합집합을 내면 집합족 X의 합집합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요 집합, 요 집합, 요 집합이 이제 합집합이니까 요 세 집합에 어디에라도 들어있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가 여기 들어있고, 자, 순서대로 봅시다. 삼이 들어있고, 자, 사도 보이네요. 자, 오는 없고 육이 보이고, 자, 칠은 없고 팔이 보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구가 보이고, 자, 십이 보이죠. 그래서 이, 삼, 사, 육, 팔, 구, 십을 원소로 하는 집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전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지만 수학은 그 단계를 잘 밟아서 올라가면 위상수학이라는 것이 정말 어려운 수학 중에 하나지만 우리가 그 단계를 잘 밟아 올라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게 더 빠른 길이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위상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의 공통적 특징이 뭐냐면 위상수학의 기본이 되는 기본 이론들을 우리가 적당히 대충하고 바로 본론으로 달려가 가지고 하다 보니까 우리의 공부에 그 낭패를 당하는 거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절대로 우습게 보면 안 되고 이런 내용 하나하나를 여러분 철저하게 여러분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면 위상수학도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충분히 우리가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하고 우리가 또 육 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 번은 보니까 이제는 그 첨수 집합이 또 달라졌죠. 자, 오 번은 이제, 이제 우리가 앞에서는 첨수 집합이 I 내지는 J였는데 이번에는 그 첨수 집합이 I와 J의 교집합을 첨수 집합을 했을 때에 I 교집합 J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 X를 X의 요놈은 교집합이라는 뜻이고, 자, 육 번은 아이제이의 교집합에, 그쵸? 요 아이제이라고, 아이제이의 교집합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 X에 뭘 구하라? 요 놈은 교집합, 요 놈은 합집합을 구하라. 그런 얘기죠. 그럼 우리 요 두 놈으로부터 I하고 J의 교집합을 생각해 보면 요 놈은, 그쵸? 그 원소가 이밖에 없죠. 그쵸? 그러므로 요 집합족 X에, 자, 요 첨수 집합에서 첨수시킨 집합족 X의 원소는 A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 집합, 요 집합 하나를 가지고 교집합을 내게 되면 교집합도 에이투가 되는 거고, 그죠? 합집합 역시도 뭐가 된다? 당근 에이투가 되는 거죠. 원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원소들의 교집합이 요 놈의 의미고, 요 원소들의 요 집합족 X의 원소인 요 집합들이 합집합이 요 놈이 의미하는 반대, 원소에 해당되는 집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를 가지고 교집합을 내면 요렇게 되고, 합집합도 내나 에이투 자기 자신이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요 놈의 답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 육, 팔, 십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요걸 통해서 지금 첨수된 집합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을 잘 알아야 되고, 첨수된 집합족 X에 자, 집합족의 교집합, 집합족의 합집합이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내용 중에 하나랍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칠 번, 팔 번도 한번 봅시다. 자, 자, 칠 번 문제를 우리가 이제 보니까 이제는 또 이제 첨수집합이 달라졌죠. 자, 이제는 첨수집합이 I와 J의 이제는 뭐다? 합집합으로 되어서, 그쵸? 만들어진 집합족 X의 교집합을 구하라 했고, 팔 번 문제는 첨수집합이 I와 J의 합집합으로 뒀을 때에 요 집합에 의해서 첨수된 집합족 X의 뭘 구하라? 교집합을 구하라 그랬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I하고 이제 J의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자, 오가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집합족 X의 이 원소는 우리가 한번 일단 먼저 한번 적어보면 일에 의해서 대응되면 에이 원, 이, 삼, 사 각각 오까지 대응을 시키면 요 집합족 X의 원소로 와 있는 집합이 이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이렇게 다섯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요 놈의 의미는 에이 원, 에이 투, A의 삼, A의 사, 그리고 A의 오에 A의 오에 뭐다? 교집합을 얘기한다. 이런 얘기죠. 자, 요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다섯 개의 집합에, 그쵸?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하나도 없죠. 그죠? 일, 일이 당장 요 에이 투에는 일이 없으니까 이런 교집합의 원소가 될 수가 없고, 십이라 하는 것도 당장 여기에는 십이라는 원소가 없기 때문에 다섯 개의 이 집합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요 놈은 자, 요 집합족 X의 합집합이라는 것은 이제는 A의 삼, A의 사, 자, 그리고 A의 오까지 요 놈의 합집합을 뭐한다? 얘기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요 다섯 개의 원소에 대한 모든 원소를 다 적어버리면 되죠. 그죠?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자, 여기 삼도 보이네요. 사도 보이고 오도 보이고, 자, 육도 보이고, 자, 여기 보니까 칠은 없죠. 그죠? 그리고 팔이 보이고, 자, 구가 보이고, 십이 보이고, 십오가 보이니까 요 다섯 개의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를 몽땅 다 이렇게 다 적어주면 우리가 원하는 요놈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집합족의 집합족의 교집합, 집합족의 합집합이라는 의미는 집합족의 교집합은 그 집합족에 속하는 요 원소로 주어진 집합들의, 그쵸, 교집합을 내면 되고, 집합족 X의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요 집합족 X의 원소로 들어와 있는 요 집합들이 뭘 내면 된다? 합집합을 내면 된다. 그런 뜻이고, 기호로서 그 표시는 교집, 집합족의 교집합은 이렇게 표시하고 집합족의 합집합은 이렇게 표시한다. 이런 얘기.